안녕하세요. 사회를 맡은 유춘입니다. 2020년도는 참으로 힘들고 어려웠던 한 해가 아니었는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해를 그냥 보내기 너무 아쉬워서 시와 음악이 흐르는 유튜브 송년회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마음과 마음으로 소통하고 서로 느끼고 아름다운 정을 교감할 수 있는 아름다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먼저 박이현 선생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이현입니다. 스산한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여서 몸도 마음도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죠? 그런 가운데 송년을 맞이하여서 성남에 있는 문화단체 네 단체가 모여서 유튜브 송년회를 마련했습니다. 한국 시낭송치유협회, 그리고 성남중앙도서관시읽기독서회, 그리고 온라인 도서관 필사팀, 또 평범한 문화인의 사랑방, 이 네 단체 회원들이 모여서 조금이나마 따뜻한 마음으로 마음의 거리를 좁혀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서툴지만 여러분들의 따뜻한 정성으로 잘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화상 유원지. 한 생애를 살고 보니 나는 구름의 딸이요 바람의 연인이라. 눈과 서리와 비와 이슬이 강물과 바닷물이 네게 아닌 바로 나였음을 알아라. 수리 부엉이 오는 이 겨울도 한밤중 뒤뜰 언밭을 말달리는 눈바람에 마음 헹구는 바람의 연인.
가슴 속 용광로에 불지피는 황홀한 거짓말을. 오, 미쳐도 대책 없는 불쌍한 희망을 내 몫으로 오늘 몫으로 사랑하여 흐르는 사가질수록 새우젓갈 만나듯이 때얼룩에 쩔을수록 인생다워지듯이 산다는 것도 사랑한다는 것도 때묻히고 더럽혀지고 진실보다 허상에 더 감동하며 정직보다 제업에 더 집착하여 어디론가 쉬지 않고 흘러가는 것이다. 나란히 누웠어도 서로 다른 꿈을 꾸며 끊임없이 떠나고 떠도는 것이다. 멀리 멀리 떠나갈수록 가슴이 그득히 채워지는 것이다. 갈 때까지 갔다가는 돌아오는 것이다. 하늘과 땅만이 살 곳은 아니다. 허공이 오히려 살만한 곳이고 떠돌고 흐르는 것이 오히려 사랑하는 것이다. 돌아보지 않으리. 문득 돌아보니 나는 흐르는 구름의 딸이요 떠도는 바람의 연인이다.
청춘 여관 손순미. 17의 머릿결 같은 비의 떨림을 들으며 나는 여관이라는 아름다운 이름을 가진 집에 누웠다. 어두운 편지 한 통을 던져두고 내가 도망쳐온 세상에서 가장 먼 집은 여관이었다. 어머니를 뒤지고 아버지를 뒤지고 아무리 뒤져도 집은 빈털터리. 비는 박음질하듯 신장로를 뛰어가고 있었다. 기차와 비둘기와 그림자와 알 수 없는 중얼거림 속에 나는 아무 곳에나 운반되어졌다. 내가 제대로 도착할 곳이 없었다. 위험한 평화는 계속되었다. 세상 바깥을 걷는 듯 독한 방황을 가방 메고 내가 도착한 한 사나흘 여관의 시절, 나를 말없이 꼭 덮어주던 여관이라는 따뜻한 이불, 내 청춘의 바술야르가 원신하고 있는 시멘트 바닥을 가슴치는 비의 현이 골목을 돌아나가고 연보라 덩꽃의 여관이 비에 젖는다. 저 여관이 외로울 때는 누가 안아주지?
들길에 서서 신석정. 푸른 산이 흰 구름을 지니고 살듯 내 머리 위에는 항상 푸른 하늘이 있다. 하늘을 향하고 산림처럼 두 팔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숭고한 일이냐.
두 다리는 비록 연약하지만 젊은 산맥으로 삼고 부절히 움직인다는 둥근 지구를 활용할 건지 푸른 산처럼 든든하게 지구를 디디고 사는 것은 얼마나 기쁜 일이냐. 뼈에 서리도록 생활은 슬퍼도 좋다. 저문 들길에 서서 푸른 별을 바라보자. 푸른 별을 바라보는 것은 하늘 아래 사는 거룩한 나의 일과 이거든.
소리 좋네.
우화의 강, 마종기. 사람이 사람을 만나 서로 좋아하면 두 사람 사이에 물길이 튼다. 한쪽이 슬퍼지면 친구도 가슴이 메이고, 기뻐서 출렁거리면 그 물살은 밝게 빛나서 친구의 웃음소리가 강물의 끝에서도 들린다. 처음 열린 물길은 짧고 어색해서 서로 물을 보내고 자주 섞여야겠지만 한 세상 유장한 정성의 물길이 흔할 수야 없겠지. 넘치지도 마르지도 않는 수려한 강물이 흔할 수야 없겠지. 긴 말 전하지 않아도 미리 물살로 알아듣고 몇 해쯤 만나지 못해도 밤잠이 어렵지 않는 강. 아무려면 큰 강이 아무 의미도 없이 흐르고 있으랴. 세상에서 사람을 만나 오래 좋아하는 것이 죽고 사는 일처럼 쉽고 가벼울 수 있으랴.
큰 강의 시작과 끝은 어차피 알 수 없는 일이지만 물길을 항상 맑게 고집하는 사람과 친하고 싶다. 내 혼이 잠잘 때 그대가 나를 지켜보아주고 그대를 생각할 때면 언제나 싱싱한 강물이 보이는 시원하고 고운 사람을 지나고 싶다.
괜찮아. 한강. 태어나 2달이 되었을 때 아이는 저녁마다 울었다. 배가 고파서도 아니고 어디가 아파서도 아니고 아무 이유도 없이 해질녘부터 밤까지 꼬박 3시간. 거품 같은 아이가 꺼져 버릴까봐 나는 두 팔로 껴안고 집안을 수없이 돌며 물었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내 눈물이 떨어져 아이의 눈물에 섞이기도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문득 말했다. 누가 가르쳐 준 것도 아닌데. 괜찮아. 괜찮아. 이제 괜찮아. 거짓말처럼 아이의 울음이 그치진 않았지만 누그러진 건 오히려 내 울음이었지만 다만 우연의 일치였겠지만 며칠 뒤부터 아이는 저녁 울음을 멈췄다. 30이 넘어서야 그렇게 알았다. 내 안에 당신이 흐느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울부짖는 아이의 얼굴을 들여다보듯 짜디짠 거품 같은 눈물을 향해 괜찮아. 왜 그래가 아니라 괜찮아. 이젠 괜찮아.
누구나 혼자하지 않은 사람은 없다. 김재진. 믿었던 사람의 등을 보거나 사랑하는 이의 무관심에 다친 마음 펴지지 않을 때 섭섭함 버리고 이 말을 생각해보라. 누구나 혼자인 사람은 없다. 두 번이나 세 번, 아니 그 이상으로 몇 번쯤 더 마음속으로 중얼거려 보라. 실제로 누구나 혼자 있는 사람은 없다. 지금 사랑에 빠져 있거나 심지구든 누군가 함께 있다 하여도 다 허상일 뿐 완전한 반려란 없다. 겨울을 뚫고 핀 개나리의 샛노랑이 우리의 눈을 끌듯 한때의 초록이 들판을 물들이듯 그렇듯 순간일 뿐 청춘이 영원하지 않는 것처럼 그 무엇도 완전하게 함께 있을 수 있는 것이란 없다. 함께한다는 것은 이해한다는 말. 그러나 누가 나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는가? 얼마쯤 쓸쓸하거나 아니면 서러운 마음이 짠 소금물처럼 내밀한 가슴 속살을 짊어놓는다 해도 수긍해야 할 일. 어차피 수긍할 수밖에 없는 일. 상투적으로 말해 삶이란 그런 것, 인생이란 다 그런 것. 누구나 혼자하지 않은 사람은 없다. 그러나가 혼자가 주는 텅 빈 것의 그 가득한 여운, 그것을 사랑하라. 숭숭 구멍 뚫린 천장을 통해 바라본 밤하늘처럼 투명한 슬픔 같은 혼자만의 시간에 길들라. 별들은 멀고 먼 거리, 시간이라 말할 수 없는 수많은 세월 넘어 저울로 반짝이고 있지 않은가. 그렇듯 반짝인 것은 혼자다. 가을날 길을 묻는 나그네처럼 텅 빈 수수태처럼 온몸에 바람소리를 챙겨놓고 떠나라.
Holy night, the stars are brightly shining. It is the night of our dear Savior's birth. Long may the world in sin pining till his in this soul felt his worth. But till the weary rejoices, for yonder breaks a new and glorious morn. Fall on your knees, I hear the angel voices of night divine. Oh, night when Christ was born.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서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2020년 시와 음악이 흐르는 유튜브 송년회 잘 보셨는지요? 함께 공감하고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제가 확신하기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또 내년을 한번 기약해보고 내년에는 또 코로나19 세력 다 없어지고 또 백신도 나오고 하니까 건강한 모습으로 비대면이 아닌 실제 대면하면서 아름다운 시간을 가져볼 것을 여러분의 약속드리면서 사회자 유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